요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90% 확률로 성공하실 겁니다. 까지 않으시려면 일단 중심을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립 끝이 배꼽보다 무조건 왼쪽으로 오게 해주세요. 가속 패턴보다는 살짝의 감속 패턴으로 치면서. 안녕하세요. 루트골프 아카데미 이재근 프로입니다. 이제 무더위가 끝나가고 많은 분들이 필드 다녀오시는데요. 회원님들이 샷은 좀 좋아졌는데 이 어프로치에서 점수를 다 까먹었다 이런 얘기 너무 많이들 하세요. 흔히 얘기해서 이렇게 깐다 라고 하죠. 왔다 갔다 하면서 타수를 많이 잃어버린다 이런 뜻인데요. 어프로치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딱 두 가지만 신경 쓰시면 한 번에 다 끝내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 잘 신경 써서 어프로치 연습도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세팅입니다. 어프로치는 너무 다양한 상황이 있죠. 그냥 이렇게 기본적인 상황도 있지만 왼발 오르막도 있고 앞발 내리막도 있고 굉장히 세팅이 다양해요. 근데 어떤 세팅이든 간에 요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90% 확률로 성공하실 겁니다. 첫 번째로는 무게 중심이에요. 일반적으로 평지라고 하면 우리 어프로치는 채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 로프트 각에 의해서 공이 뜨는 구조이기 때문에 좀 찍어치는 구조로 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평지일 때는 조금 왼발에 중심을 두시고 쓰셔야 돼요. 그럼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왼발 오르막일 때에도 왼발에 중심을 두고 서야 되냐? 근데 가장 키포인트는 어디에 중심을 뒀냐도 중요하지만 일단 중심이 옮겨지면 안 된다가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왼발에 중심을 두고 백스윙 갈 때 갔다 오시면 안 되고요. 왼발에 중심을 두고 계속 백스윙 때부터 임팩트 때까지 이 중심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왼발 오르막일 때에는 너무 그 lie가 심하면 저는 그냥 오른발에다가 중심을 두고 그 상태에서 변함없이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또 반대로 왼발 내리막일 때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왼발에 힘을 두고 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히팅을 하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까지 않으시려면 일단 중심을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바닥에 맞춰서 중심을 딱 설정하시고 기본적으로 평평하다 그러면 살짝 60%만 왼발에 중심을 둬주세요. 두 번째는 이 채를 어떻게 두냐입니다. 무게 중심을 한쪽에 딱 고정을 했으면 이제 이 채 세팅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이 채 세팅 같은 경우 뒷땅 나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이 그립이 이렇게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그립이 이렇게 내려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채가 지나다니는 길이 굉장히 인사이드로 생기기 때문에 인사이드에서 공을 치시려고 하면 잘 내려치지 못하고 뒷땅을 먼저 때리고 top ball을 때리게 됩니다. 손이 낮아 있으면 인사이드 탕탕 이런 식으로 더덕 하면서 맞아서 더덕샷이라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드레스 하실 때 채 세팅은 옆에서 보셨을 때 항상 세워지셔야 되고 그 기준은 이 헤드입니다. 헤드에서 toe 부분이 많이 떠 있으면 뒷땅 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이렇게 세워서 힐 쪽이 살짝 들리던지 아니면 거의 스퀘어하던지 하게 해주시면 그립 끝이 많이 서질 거예요. 이렇게 세워진 상태에서는 그립 끝이 배꼽보다 왼쪽을 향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왼쪽을 향해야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기 때문에 회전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헤드가 낮은 위치에서 따라오게 될 거고요. 손이 너무 뒤에 있다면 헤드가 먼저 이렇게 올라가면서 풀려 맞거나 top ball이 많이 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 세팅을 다시 설명드리면 헤드 밑면이 다 붙을 수 있게 최대한 세워주시고 그립 끝이 배꼽보다 무조건 왼쪽으로 오게 해주세요. 체중 왼쪽에 두고 채를 세워서 배꼽보다 왼쪽을 향하게. 확률을 높은 어프로치를 하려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중심을 한 곳에 두고 백스윙부터 임팩트 때까지 변하지 말자. 그리고 헤드는 무조건 세워주시고 그립 끝이 왼쪽으로 향하게 하자. 이게 이제 무조건 한 번만 어프로치 할 수 있는 필살 어드레스고요. 이제 두 번째로 설명드릴 내용은 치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어프로치를 하려고 하면 공을 좀 띄워야 된다는 생각에 백스윙보다 팔로우스루를 좀 크게 하시면서 이 공 이후의 가속 구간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근데 어프로치를 잘하는 프로들을 보면 이렇게 백스윙보다는 다운스윙이 뭔가 더 느리듯이 그냥 이렇게 툭 클럽을 놓으면서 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어프로치 개념은 말 그대로 접근한다, 붙인다 뭐 이런 뜻이기 때문에 너무 세게 가속을 통해서 성공시키려고 하다 보면 미스했을 때 완전히 반대로 넘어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미스를 하더라도 top ball을 치더라도 홀에 잘 붙게 하려면 임팩트 할 때 임팩트 이후에 너무 가속을 주시면 안 되고요. 백스윙 갔다가 오히려 감속되듯이 퉁 느리게 백스윙 갔다가 퉁 이렇게 온전히 헤드 무게로만 느끼게 하면서 백스윙보다는 팔로우스루가 더 짧아질 수 있도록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이 왔다 갔다 까시는 분들 대부분이 뭐 머리 들지 마라 head up 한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 그 머리 들지 마라 head up 한다도 여기서 여기가 작아지면 절대로 head up 할 수 없고요. 이 치는 구간이 빠르면 head up을 안 하고 싶어도 head up이 됩니다. 열심히 머리 고정하려고 노력하셨을 텐데 열의 아홉은 제가 그런 분들 보면 머리 고정이 문제가 아니라 이 가속 구간이 문제가 많으니까요. 반드시 체크해 보세요. 백스윙 들었다가 느리게.
감속하듯이 느리게 하다 보면 진짜 속도가 느려지진 않고요. 이제 원래 빠르게 했기 때문에 좀 느려진다 이런 느낌이니까 머리도 저절로 고정되실 거예요. 백스윙 갔다가 느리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팩트가 되게 부드럽게 들어가지죠. 근데 혹시 미스를 했다고 하더라도 약간 탑핑을 일부러 쳐봤는데요. 멀리 도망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헤드가 엄청나게 가속으로 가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확률을 높이는 게임에서는 좋은 확률을 가진 방법을 써야 되잖아요. 절대 가속하면서 들어올리지 마시고 백스윙 든 거보다 느려지고 짧아지게 가볍게 스윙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궤도인데요. 대부분 까시는 분들 보면 궤도가 백스윙 쪽에서 채를 세웠는데도 불구하고 클럽을 많이 열어버립니다. 클럽이 이렇게 열리게 되면 당연히 다시 닫으면서 이렇게 손을 써야 되잖아요. 이렇게 손을 쓰다 보면 뭔가 잘 맞은 것 같은데도 갑자기 왼쪽으로 확 가든지 아니면 완전히 생크성으로 맞든지 하는 볼들이 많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손목을 쓴다는 건 이 클럽 끝이 내 몸과 간격이 일정하게 지켜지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이 그립 끝과 우리 몸이 항상 일정하게 간격을 유지한 채로 이렇게 회전하시다 보면 헤드는 절대 열리지 않고 굉장히 스퀘어하게 몸 앞에 있게 될 겁니다. 백스윙 들 때 이 헤드 면이 손보다 앞에 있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 30m, 40m의 샷이 아니라 완전히 그린 주변이기 때문에 허리 높이 전까지만 들어도 충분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작게 들었는데 원하는 거리에 가지 않았다. 그럼 클럽을 바꾸시면 돼요. 뭐 A가 있고 P가 있고 또 그 위에 9번 아이언이 있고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부담이 돼서 멀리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이만큼만 들어서는 안 갈 것 같다. 그럼 채가 세워져 있는 클럽을 쓰시면 훨씬 런이 많아서 잘 붙게 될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미스하시는 분들 보면 무조건 S만 쓰십니다. 무조건 S를 가지고 그린 주변 뭐 20m, 30m를 작은 스윙으로 가려고 하니까 갈 리가 없죠. 크게 들었다가 땅 해가지고 뽕 떠서 우연히 붙기도 하지만 그런 샷이 대부분 잘못 맞았을 때 완전히 왔다 갔다 하는 샷이 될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허리 높이 전에서 감속, 툭. 이렇게 해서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이시고 거리가 안 간다면 채를 바꿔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무조건 똑바로 가려면 채를 세워주시고 배꼽 쪽으로 향해 주시고 치는 동안 중심은 한 곳에 딱 고정. 두 번째, 치실 때에는 가속 패턴보다는 살짝의 감속 패턴으로 치면서 채가 항상 몸 앞에서 똑바로 다니게 해주셔라. 제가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연습장에서부터 적용을 해보시고요. 대부분 top ball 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잔디에서의 두려움이 많아서 아무리 지금 설명드린 대로 한다고 해도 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파3나 숏게임 연습장, 잔디에서 많이 활용해 보시고 가을에는 꼭 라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절대 가속하면서 들어올리지 마시고 백스윙 든 거보다 느려지고 짧아지게 가볍게 스윙해 주세요.